자, 이어서 바로 국내 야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야구는 오늘 하나 경기부터 해가지고 총 4경기 가도록 할게요. 자, 한화 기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야구가 머리가 좀 아프다고? 과연 한번 볼게. 나는 오늘 이게 중승부대이라서 9야랑 1야랑 이제 믹스 해가지고 조합을 줄지, 아니면 일본 야구만 묶어줄지, 또 국내 야구만 묶어줄지 요걸 또 판단을 해야 되는데, 1야 4경기는 형님들 오늘 좀 답이 있거든. 오늘 1야 좋다. 물브 오늘 많이들 드셨죠? 야구표는 형님 저희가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구표는 3시 30분에서 쭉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제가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요거 이제 코멘트를 하면서 옆에 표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야구표는 3시 반에서부터 쭉 날아갑니다. 형님들 알겠죠? 지금 축구표랑 형님들 농구표는 다 받으셨죠? 나는 축구표랑 농구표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손 드시면 제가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데이터는 박신자컵이랑 월드컵 예선이랑 한 개가 지금 날아갔을 거야. 그 다음에 국일야 날아갈 거고, 그 다음에 저녁 8시 정도 돼가지고 메이저리그 날아갈 거고. 오늘 메이저리그 드신 분들 계시죠? 오늘 샌디에고까지 이겨가지고 오늘 메이저리그 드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오늘 한화랑 기아 경기인데, 야, 근데 이거는 형님들 솔직히 이거 에릭 라우어 임마도 지금 국야에 적응을 못하고 있고, 아, 바리야 이 새끼. 하, 이거 형님들 이거 그냥 오버 봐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라우어도 지금 5이닝에 5실점, 5이닝 4실점, 최근 두 경기에서 패패 기록하면서 이닝도 못 먹어, 점수도 많이 줘, 피안타도 매이닝 하나씩 맞아. 이거 너무 불안하거든. 라우어 같은 경우에 이 라우어가 기아에 있어도 주기가 불안해. 아니 조금 웬만치 문제없이 던지기만 하면 기아 방망이라고 하면 그냥 기아 진짜 형님들 편안하게 접근해도 된단 말이야. 기아가 방망이도 잘 치고 그 다음에 올 시즌에 동기부여도 크고 이래서 기아가 너무 괜찮은데 라우어가 기아인데도 주기가 불안하다. 올 시즌 방어율이 6.87에, 야, 이 뭐 임마 형님들 우판가 광주 홈에서는 방어율이 9.7이야. 임마가 진보인갑다. 아, 진보가 아니고 진보가, 아, 임마가 그거 저기 뭐야, 우파다 우파. 임마 좌파가 아니다. 광주에서의 성적이 안 좋네. 불편한가 마음이.
보수 같은데 보수. 하여튼 광주에서의 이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진짜로. 올 시즌 한화를 첫 번째 만나는 거는 그나마 좀 나아 보이기는 하는데, 아, 라우어 좀 불안합니다. 많이 불안합니다. 자, 그 다음 한화 바리아. 자, 형님들, 우리 방송은 별풍선 후원하면 바로 쪽지 안 보면 된다. 알겠지? 생방송할 때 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쏘자마자 바로 딱 보면 바로 데이터 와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저희는 또 데이터를 딱 이렇게 쌌을 때 바로 보내주는 또 방송이라서 그냥 고민하지 말고 바로 그냥 쪽지 한번 열어보시면 되고, 야구표는 3시 반부터 날아간다. 그거 참고하시고. 자, 바리아가 이 롯데자이언츠 전에 1이닝 4실점. 이날 내가 롯데자이언츠 언더 줬는데 이마 1회부터 4점 줘갖고 진짜 패 죽이고 싶더라고요, 바리아. 근데 바리아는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정말 사람 새끼가 아니고, 방어율이 5.50, 올 시즌이 5승 5패인데 5.50 이것도 있는데 기록이 잘못됐죠. 이 진짜 사람 새끼 아닙니다. 그냥 진짜로. 사람 새끼 아니고 68이닝 던져가지고 피안타를 88개를 맞았어요. 엄청난 새끼죠. 볼넷은 형님들 14개밖에 없거든요. 이 말이 뭔 줄 압니까? 알차게 쳐맞는 거예요. 볼넷도 많이 없는데 이닝당 피안타는 1점 몇 개 정도 되고 그냥 알차게 계속 쳐맞는다 보면 됩니다. 방어율이 5.50. 바리아도 솔직히 형님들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냉정히 말씀드리면. 자, 그 다음에 바리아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에 기아 상대로 한 경기를 던졌어요. 자, 라우어는 한화 상대로 한 경기도 던지지 않았고, 바리아는 어찌됐든 간에 기아 상대로 5이닝 동안 4실점 하면서 한번 개털렸고. 자, 그럼 똑같이 외인이 사람 새끼가 아니긴 하지만 나는 그래도 한화 상대로 처음 등판하는 라우어가 조금 더 괜찮지 않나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타자들이 이 투수공을 한번 받느냐 안 받느냐 요거는 형님들 차이가 상당히 크거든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 바리아는 그래도 이제 기아에서 공격을 해본 투수고, 라우어는 한화가 처음 겪기 때문에 어차피 외인이 둘 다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좋은 쪽을 저는 뽑으라고 하면 저는 기아의 에릭 라우어를 조금 생각을 한다. 뭐 방망이 같은 경우에는 양팀 다 요즘에 방망이 살발해요. 형님들 딱 이 시기 되면 그 알죠?
희망 고문에 차 있는 두 팀, 기아랑 한화. 지금 또 형님들 뭐 기아랑 한화랑 가을야구 간이 많이 하면서 정신승리 존나 하고 있을 거거든. 잘 봐라. 어떻게 되는가. 둘 다 연패 또 쳐박아가지고 둘 다 못 간다. 내 장담할게요. 예, 원래 이 시기 되면 항상 롯데 한화는 가을야구 갈 수 있나 못 가나 정신승리 존나 하고 있는데 잘 봐래. 벅 미끄러지면 한 번에 훅 미끄러져갖고 둘 다 못 가요. 얘네들이 형님들 원래 그런 팀이에요. 원래 이 롯데자이언츠 팀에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지. 추격은 하지만 역전은 하지 않는다. 지금 추격하는 중이거든요. 역전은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한번 쑥 미끄러질 겁니다. 4연패 5연패. 방망이는 양팀 다 좋고, 근데 불펜이 형님들 요즘에 기아 불펜보다 한화 불펜이 형님들 더 좋지 않나? 요즘에. 아니 요즘에 불펜은 한화가 좋던데, 엄청 좋던데 불펜은. 맞지? 한화 불펜이 요즘에 세제? 아, 그래서 이게 불펜 때문에 이게 기아를 가기가 조금 불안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기아가 지금 불펜의 문제가 좀 있거든. 배당을 한번 볼까? 기아 1.52 형님들 갈 거 아니죠? 기아 1.52 형님들 가야겠나 안 가야겠나? 절대 안 가야지. 미친나 이거 왜 가노? 기아 1.52를. 라우어 바리아 다 사람 새끼 아니고. 근데 기아 배당이 1.52인데 기아 현재 불펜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라우어가 이닝을 많이 못 먹는 것까지 계산을 한다고 하면 이거 1.52 기아는 갈 게 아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한화 역배를 갈 수 있느냐? 바리아년 때문에 못 가죠. 형님들. 그래서 참 이 승패는 어렵다. 이 경기는. 이 경기는 그냥 깔끔하게 형님들 무지성 오버 때리고 가실 분들이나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건 솔직히 말해서 기아 일반승이나 한화 역배나 둘 다 뭘 할 수가 없어요. 예, 형님들. 그리고 형님들 까고 이야기해서 한화 바리아 던지는데 한화 2.5풀에 1.35 갈 수 있나? 형님들 바리아 던지는 경기에 한화 1.35 프렌이라도 갈 수 있는 사람 있어요? 2.5 프렌. 이거 2.5 프렌도 저거 1.35로는 못 가요. 바리아 입마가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승패가 엄청나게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네, 저는 오늘 요 경기는 승패는 일단 패스를 할 거고, 네, 표에는 표는 한화 역배 적을게요. 한화 역배. 예, 근데 저는 이거 주력으로 가져갈 게임은 아니라고 판단이 듭니다. 한화 역배 보겠습니다. 혹시 불펜에서의 이슈가 생긴다고 하면 한화가 뭔가 불펜은 안정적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 저는 그거 딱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 경기는 KT랑 롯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롯데 어저께 롯데 형님들 역전승 거둔 거 이거 존나 크대. 야, 이거 다시 순위표를 한번 보자. 진짜 롯데 입맛들 진짜 가는 거야 이거. 순위표 보자. 롯데자이언츠가 16, 한화랑 15 한 게임 차, KT랑 두 경기 차. 와, 야, 근데 KT랑 롯데랑 5경기 차이 나는데? 야, 오히려 KT가 경기수에서 불리하네. 경기수에서 KT가 불리하고. 야, 롯데가 근데 좀 유리한데, 유리하기는. 경기수를 보니까 롯데자이언츠가 유리한 건 맞네. 5경기나 작게 했네. 야, 롯데가 진짜 가을 야구를 가나? 11.5네요. 야, 근데 KT는 오늘 조이현이를 올렸는데, 아니 조이현이를 올렸는데 KT가 이게 정현수 조이현, KT가 경기를 어떻게 운영할지가 되게 이게 관건이네. 이 경기는 KT 불펜 한번 보자. 아니 어저께 형님들 김민희 경기 터뜨렸어요? 김민 기록이 왜 이렇노? 이닝이 0.0이닝인데 네 타자에서 4피안타에 4실점은 뭔데? 김민희 터뜨린 거가 이거. 지렸노? 아니 이닝이 없는데 네 타자 4피안타 4실점 3자책 뭔데 이거? 방어율 99.9. <laughs> 김민수에서 다 끝났다고? 아 진짜로? 야 근데 형님들 나는 이 경기 오늘 박영현 멀티 던질 것 같은데?
멀티 던질 것 같노. 어저께 김상수, 구승민, 김원중 다 던졌고 롯데는. 아니 조이현이가 진에서 한현희 나균안. 와, 아니다. 근데 형님들, 네, 딱 말씀드릴게요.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조이현이가 내가 알기로는 임마가 splitter 많이 던지는 유형의 투수인 걸로 알고 있는데 롯데자이언츠 조이현이한테 말릴 가능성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KT가 좌투볼 잘 칩니다. 좌투볼 잘 쳐요. 이거 롯데 보는 거 안 된다. 형님들 저 KT 역배 볼게요. 내 롯데자이언츠 전문가인 거 알지? KT 역배 보겠습니다. 이거 KT 역배가 좋아 보이네. 이 splitter 체인지업 잘 던지는 이제 유형의 투수볼을 롯데가 일단 잘 못 치고, 그 다음에 KT가 좌투수볼 잘 쳐요. KT가 저희 KT 역배 보겠습니다. KT 역배에 11.5라고 하면 저는 오늘 언더. 어제도 KT라고 하는데 어제 형님들 KT 내가 줬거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불펜에서 김민희랑 김민수가 터트릴 거를 예상할 수 있는 분석가는 없습니다. 뭔 말인지 알아요? 불펜에서 김민희랑 그렇게 터트릴 수 있는 거 예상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야구는 불펜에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게 분석이 어려운 건데, 어저께 솔직히 내가 KT 준 게 잘못된 건 아니지. 솔직히 말해서 나는 오늘도 형님들 KT 역배를 볼게요. 저는 형님들 KT 역배 보겠습니다. KT 역배에 언더 볼게요. 이거 충분히 KT 역배 가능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KT가 그냥 형님들 물러서지 않는다. KT도 가을 야구 가려고 지키려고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쉽게 물러서지는 않을 겁니다. KT. 자, 다음 경기는 LG랑 SSG. 어저께 우리 LG 형님들 단폴 가신 분들 편안하게 형님들 1.8배. 어저께 단폴 형님들 제가 좋아가지고 하나 추천드린 경기인데 LG 1마엔 1.8배 달달하게 드셨고, 오늘 LG는 최원태, 그 다음에 SSG는 김광현.
김광현도 안 되고 이제 SSG도 안 되겠던데 형님들. 안 그래요? 김광현도 안 되고 이제 SSG도 안 되지 않나? SSG 8등, 그 다음에 불펜 난장판이고 김광현도 최근에 엄청 안 좋고. SSG 시즌 포기한 것 같은데 임마들. SSG 8등에 아 27게임 SSG 가을야구 못 간다 이거. 형님들 요거는 금방 하고 넘어가자. 이거는 LG승. 이거는 LG 봐야 돼. SSG는 답 없어요. 답 없고 LG 배당 1.60이고 언오버 9.5면 오버 괜찮아 보이네. 오버 괜찮아 보이네. LG 승오버 정도에서 조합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 고민 좀 해야 되겠네요. NC랑 키움 이재학 하영민. 와이구야 매치업 돌았노. 이재학이 던지는 경기에 NC 배당 1.45. 이 새끼들 장난치나. 미친나 이거 어떻게 가노? NC. 이재학이 그래도 홈에서는 조금 기록이 괜찮기는 한데 최근에 5이닝 3실점 6이닝 2실점에 키움 상대로 4경기 나와서 키움 상대로 존나 털렸고. 이게 근데 나는 형님들 이 방망이는 솔직히 NC가 좋기는 하거든. 근데 나는 오늘 키움도 점수를 조금 낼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 키움에는 지금 이 젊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서 큰 스윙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거든. 똑딱이들 어떻게든 공을 맞춰갖고 스피드로 살아나가려고 하거나 그런 똑딱이 유형들이 많이 있는 팀이라서 오히려 구위 좋은 애들한테는 약한데 이재학 같은 이런 애들은 털 수 있을걸? 키움도. 하영민이가 그리고 저기 NC 상대로 기록이 좋네. 두 경기 나와서 1승 1패 방어율이 2.79, 최근에 6이닝 무실점 경기, 5.2이닝 3실점 경기, 최근 두 경기 나쁘지 않았고.
와, 근데 키움 못 가겠다. 키움 형님들 최근 5경기 타율이 1할 8푼 5리인데요. 팀 방어율은 7.40이고. 야, 이건 못 간다. 아니, 키움 프렌 역배를 생각을 해보려고 했는데 방망이 보니까 이 답이 없는데? 이건. 그리고 이게 지금 NC가 13대 6, 11대 5, 8대 2, 7대 2, 10대 2 경기를 하면서 이게 투수 운영도 NC가 좋네. 투수 운영도 형님들 NC가 좋은데요. NC가 최근에 점수 엄청나게 몰아내면서 투수 운영도 가볍게 했네. 막 빡세게 운영이 돌아가지가 않았네. 아, 이거는 키움 주기는 조금 어렵긴 하네요. 언어버가 10.5점이라고 하면 이 경기는 당연히 오버는 봐야 될 경기인 것 같고, NC 근데 이게 1.45 이재하기가 이게 메리트가 있냐는 거지. 내가 말하는 건. 배트맨 가서 배트맨 가갖고 일단은 배당을 한번 보자. 아, 이재학 1.45라 상당히 고민되구만. NC 1마엔이 얼마, 아, 봐야 되겠다. NC 1마엔 배당. NC 1마엔이 1.87이네. 아, NC 1마엔. 솔직히 갈 거면 NC 1마엔 아니면 10.5 오버 중에서 하나 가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요것도 고민 한번 해봅시다. 예, NC는 일반승보다는 NC 1마엔이 좋아 보이기는 하네요. 갈 거면 마엔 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NC 1마엔. LG 경기를 한번 더 봐야 되겠다. LG 정배가 1.60인데 배당이 LG가 지금 어떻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다. SSG가 잠실에서는 쉬워 보이지 않는데. SSG. 와, 형님들, LG가 어제 경기를, 아니 LG가 어제 경기를 임창규, 이종준, 김유영 3명으로 끝냈나? 이 3명으로 경기를 끝냈다고?
와, 미쳤는데? 아, 진짜로? 오케이. 자, 형님들, 중승부, 오늘 중승부 데이입니다. 중승부 오늘 실배팅 할 거고요. 중승부 같이 따라오실 분들은 100개 후원하시면 오늘 전체 데이터 중승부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형님들 조합 만들도록 하겠습니다.